정전기의 계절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쌀쌀한 가을이 왔습니다. 니트나 패딩처럼 두꺼운 옷들 많이 입으시죠? 거기서 이제 따라오는 불편함들이 정전기인데요. 그 정전기를 잡아드릴 만한 올리브영 헤어 추천템들을 모아봤습니다. 일일이 한 번씩 만져보고 사용해보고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괜찮은 제품들 추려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도 계절에 따라서 기초 제품들을 바꾸잖아요. 저도 이제 건조해진 날씨에 맞게 크게 세 가지 구성으로, 첫 번째로는 트리트먼트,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헹구지 않는 노워시 트리트먼트 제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컬크림 또는 에센스로 스타일링을 약간 보조해줄 수 있는 제품들로 구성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트리트먼트 군인데요. 제가 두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일단 제가 올리브영 가니까 가장 많이 보이는 제품이 바로 요 어노브의 제품이었습니다. 이렇게 패키지로 저렴한 가격에 나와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제품의 캐릭터가 확실히 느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품을 이제 사용해 봤을 때 일단은 아주 무겁고 되직한 느낌이 강했어요. 그래서 건조한 날씨에 직관적으로 사용할 때 바로 느끼실 만한 정도의 제형으로 무거웠고요. 모발이 너무 얇으신 분들보다는 곱슬기가 좀 있거나 머리숱이 많으시거나 머리가 심하게 건조하신 분들, 또는 이제 염색이나 시술로 인한 손상도가 좀 심하신 분들이 이렇게 조금 무거운 제품 쓰셔가지고 약간의 차분함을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머리가 얇으신 분들보다는 숱이 많거나 손상도가 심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 같은 경우에 크게 제가 거슬리거나 나쁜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화장품의 향을 갖고 있는데 크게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겠다. 근데 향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마다 너무 호불호가 강하기 때문에 제가 뭐 좋다 나쁘다를 얘기한다기보다는 저희 느낀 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기존에도 써봤고 많이 추천도 드렸던 제품인 것 같아요. 바로 이 로레알 엑스트라오디네리 오일 실크 마스크 팩입니다. 마스크팩이라서 발라놓고 한 3분 정도, 길게는 5분 정도까지만 두시고 헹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제형이 되직해요. 근데 이제 퍼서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아낌없이 푹푹 쓰시기에도 좋고요. 이 어노브 제품보다는 덜 되직하기는 합니다. 향도 로레알 특유의 향이 있고요. 무게감을 얘기하자면 이 앞서 말씀드린 어노브보다는 덜 되직해요. 그래서 조금 더 얇거나 올라운드, 모든 모발이 사용하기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헹굼력도 어노브 제품보다는 잘 씻겨 나가는 느낌이고요. 하지만 그만큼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은 있다. 뭐 그렇다고 너무 날리거나 이런 게 남아있지 않고요.
어느 정도의 수분감은 보유하고 있는 정도의 제품이라서 약간 요 어노브 제품이 캐릭터가 확실하다면 요 로레알 제품은 조금 더 육각형의 제품인 것 같아서 크게 신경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쉽게 쉽게 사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도 충분히 많이 들어있어 갖고 머리숱 많으신 분들에게도 경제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노 워시 제품입니다. 요새 노 워시 제품들 되게 많이들 사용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폼 타입을 되게 많이 쓰시는데요. 제가 이제 폼 타입 같은 경우는 많이 소개해드렸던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신 것도 같아서 폼 타입 말고 크림 타입의 노 워시 제품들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이번에도 한 두 가지 가져와 봤고요. 첫 번째로는 모레모 제품입니다. 제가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번에 이 캐릭터 이름 뭐죠? 미피였나? 이 제품이랑 해서 귀여워서 사봤어요. <laughs> 사용해 봤을 때 노 워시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형은 가볍기는 하지만 꼭 머리가 젖어 있을 때 발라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젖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게 되면 조금 양 조절을 쉽게 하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부분 부분 무거워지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젖으셨을 때 골고루 손에 펴 바르셔가지고 도포를 골고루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타일링 많이 하시는 분들, 노 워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열보호의 목적도 있다 보니까 열을 댔을 때 모발이 직관적으로 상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을 자외선 차단제처럼 바로 직관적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무게감이나 이런 것도 아무래도 앞에 워시 제품보다는 노 워시 제품들이 아무래도 가볍고요. 향 같은 부분도 워시 제품보다 노 워시 제품들이 조금 더 향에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다. 아무래도 덜 씻겨 나가고 그 향이 머리에 잔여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향이 약간 산뜻한 향이에요. 약간 플로럴하면서 산뜻한 향인데 적당히 끈적함도 있으면서 약간의 되직함 있어주면서 컬들을 좀 잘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가 아주 얇거나 숱이 아주 없으신 분들 제외하고는 무방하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그로우어스의 알게 테라피 미네랄 노워시 트리트먼트. 이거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트리트먼트 중에서 가장 향이 개인적으로 좋았다. 되게 싱그러운 향이었고 fruity한 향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았다. 그리고 이거를 바르고 났을 때 머리의 향이 직관적으로 맡는 것보다 훨씬 더 무겁지 않게 향이 남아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향은 1등으로 뽑고 싶어요. 제형은 모레모 제품보다 약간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하지만 이것도 노 워시 제품이다 보니까 젖었을 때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다 마른 상태에서 급하게 발라야 된다 하시면 손에 물 섞어서 조금 이렇게 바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니면 양 조절을 진짜 잘 하셔서 너무 날리는 부분에만 소량만 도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품, 이 앞 제품이랑 비교해보면 앞 제품은 조금 더 끈적한 크림 제형이다 라고 하면 요거는 약간 더 겔에 가까운 크림 제형이다. 끈적함은 약간 덜하고 조금 더 가벼운 느낌? 그래서 모발이 앞에 분들보다 조금 더 가벼운 분들이다 하시면 이 제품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향은 얘가 1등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얘기하고 제가 중간에 한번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올리브영에서 제가 제품을 써볼 일이 거의 없어요. 전문가다 보니까 좀 더 고가의 제품들을 사용하는데 올리브영에 있는 제품들은 제품력은 전체적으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캐릭터를 어디에 더 포커스를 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조금 밸런스보다는 캐릭터 있는 제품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실 때 한 가지의 큰 캐릭터를 잡으셔서 구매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마무리 기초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센스 두 가지와 컬크림 한 가지 가져왔는데요. 사실 에센스는 다들 쓰시는 게 보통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올리브영 갔을 때 제가 반가웠던 제품이 하나 있어서 바로 집어왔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미장센 제품이고요. 퍼펙트 오리지널 세럼입니다. 즉각적인 손상 개선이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이름과 같이 이 제품 쓰시면 묽지 않은 되직한 에센스의 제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무게감이 있을 것 같은데 또 무게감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머리 타입에 쓰기에 좋다. 그리고 저도 제가 구매해서 쓰기보다는 시딩을 먼저 받아서 써봤는데 좋아서 꾸준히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와 봤고요. 발라보게 되면은 발림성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손에 남는 것도 그렇게 거슬리지 않게 남는다. 그래서 약간 남는 만큼 모발에 약간 무게감도 줄 수 있다 정도를 생각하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향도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특히 가을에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발랐을 때도 크게 이물감이 없어서 저는 좋았거든요. 이물감은 없지만 약간의 부스스함은 잡아주고 정전기 방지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가장 무난한 제품으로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무난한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렸다 보니까 다음에는 약간 스타일링성이 있고 캐릭터가 강한 에센스 어떤 걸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까 싶었는데 바로 이 아큼두의 폴리쉬 오일이 있어서 이걸 갖고 와봤어요. 제가 이 제품 한동안 그래도 꽤 사용했었거든요. 남자 머리 할 때도 사용을 많이 했고요. 여자 머리 같은 경우에는 긴 머리 분들보다 조금 아주 가볍게 레이어를 내고 질감 처리를 많이 한 중단발이나 단발 또는 커트머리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제품 같아요. 그 이유는 이 제품이 약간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폴리쉬 오일 타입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르게 되면 약간 젖은 머리처럼 연출하기에도 좋고요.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떠다니는 잔머리들을 바로 하나로 모아줍니다. 그런 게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동안 우리가 많이 했던, 지금도 많이 하는 허쉬컷 같은 레이어가 많고 얼굴에 포인트가 많이 떨어지는 머리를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쓰기에 아주 좋은 제품이니까 한 번씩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의 장점이 일단 약간 젖은 것 같은 머리를 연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양 조절을 잘해서 발랐을 때 젖어서 무거운 느낌이 나는데 볼륨은 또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있는 제품입니다. 단 너무 욕심내서 많이 묵직하게 바르다 보면 머리가 볼륨까지 다 죽어버리니까 그런 정도의 양 조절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가을 겨울에 파마를 좀 많이 하세요. 스웨터 입고 패딩 입고 이런 목도리, 스카프 같은 거 많이 하다 보면 부피가 커지잖아요. 근데 이제 머리가 얄쌍하게 툭 떨어지면 밸런스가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 계절에 이제 파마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으로 미장산의 컬링 에센스 2X 볼륨 컬이라고 하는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내추럴 컬도 있고 볼륨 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내추럴 컬이 핑크색인데 보통 이렇게 몸에 부피가 커진 옷을 많이 입을 때는 머리에 볼륨들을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사람들이. 그랬을 때 이 얇은 머리나 숱이 많은 머리나 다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서 제가 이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써봤는데 이 제형이 많이 딱딱해지지 않아요. 컬크림 같은 경우에 딱딱해져서 컬을 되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제품이 크게 한 가지가 있고, 다른 한 가지로는 이제 컬이 뭉치지 않고 조금 부스스하게 커지면서 부피감을 더 주는 제품들이 있는데 약간 이거는 후자에 가깝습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서양 백인분들이 굵은 웨이브 해서 마무리를 요거 제품으로 바르고 빗질을 했을 때 볼륨감이 빵 터져 나와서 옛날에 막 로레알 광고 보면은 굵은 이 물멱 같은 데 숱이 엄청 많은 듯한 그런 걸 연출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향도 제가 앞에 말한 요 제품과 비슷한 류의 약간 fruity한 싱그러운 향이어서 저 개인적인 기준에는 굉장히 좋은 향을 갖고 있는 제품이다. 그리고 발림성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제가 손에 발라놓고 머리에 따로 안 발랐는데 이 흡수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끈적함도 거의 없고요. 스타일링 제품인데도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 제품 조금 강추라고 할까요? 가격도 굉장히 좋고 양도 진짜 많거든요. 쉽게 쉽게 집에서 쓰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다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가을, 겨울 필요한 기초 제품이라는 주제로 큰 세 가지 카테고리의 7가지 제품군들을 가져와서 설명을 드려봤는데 제가 직접 써볼 때도 이거 가성비 괜찮은데 하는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종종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살 수 있는 제품들을 하나씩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사용해보고 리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준비한 내용 다 촬영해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